Stand by your man.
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영맨입니다. 여기는 신라의 숨결이 살아있는 여행지 천년고도 경주예요. 경주는 첨성대, 대릉원 등 다양한 유적지와 볼거리가 가득해 매년 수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하는 여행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주의 대표적인 숙소인 켄싱턴 리조트를 소개할게요. 최근 경주 켄싱턴 리조트는 언택트 여행 트렌드에 맞춰 삼 대 가족까지 함께 투숙 가능한 패밀리 컴포트 룸 콘셉트의 패밀리 스위트 객실을 새롭게 오픈했습니다. 이번에 진행한 리뉴얼 객실은 칠 층에 위치한 켄싱턴 그랜드로 편안한 숙박을 위한 모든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요. 객실은 삼십일 평형 규모로 방 두 개와 화장실 한 개, 그리고 퀸 베드 두 개, 더블 베드 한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혼자 쓰는 겁니까?
네, 혼자 씁니다.
아, 역시 홍일점이 좋은 게 이거네.
그러니까요. 이 베개도 진짜 좋아요. 푹신푹신. 아, 푹신푹신해요. 꿀잠 예약.
안녕하세요, 영맨입니다. 아, 저는 지금 경주 켄싱턴 리조트에 와 있어요. 지금 여기 이 객실이 리뉴얼된 객실입니다. 그래서 와, 되게 진짜 고급 그 리조트에 온 느낌입니다. 뭐 쾌적하고 지금 리뉴얼을 해서 그런가 뭔가 진짜 다 새거 같은 느낌. 그리고 티비도 평면 티비가 엄청 넓어. 와, 대박이야. 진짜 최고입니다. 객실은 대체적으로 자연 친화적인 재질과 부드러운 느낌을 살린 색감을 활용했으며 자연과 함께하는 편안하고 안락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매트리스 전체가 기능성 메모리 폼으로 구성되어 편안한 숙면을 취했어요. 여기는 메인 객실입니다. 이렇게 플로어 베드가 이렇게 딱 있어가지고 아주 어마어마해. 대박이야. 한번 침대 위, 침대 위에 한번 누워볼까나? <laughs> 대박이다. 엄청 푹신푹신해. 잠이 그냥 올 것 같아. 짱입니다. 또한 객실 내부에는 마사지 기능이 탑재된 안마의자가 배치되어 있어 일상의 피로를 풀며 여유로운 시간을 가질 수도 있었습니다. 여행의 시작부터 느껴지는 서비스를 통해서 여행 내내 투숙객들을 만족시켜주고 있어요. 아, 이렇게 객실에 안마의자가 있어가지고 그 여행하면서 이거 노곤했던 폼, 이거 노곤했던 몸을 이렇게 안마의자 풀어줘. 진짜 너무 좋다. 어쨌든 켄싱턴 리조트 꼭 오길 바래. 경주 켄싱턴 리조트 적극 추천합니다.
완전 최고! 그리고 거실에는 커피와 함께 간단한 스낵류를 맛보며 가족 또는 지인들과 오붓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욕실 겸 화장실도 매우 깨끗하고 위생적이었어요. 숙소는 여행에 있어 가장 필수적인 요소로 숙소에 따라 여행의 질이 달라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영맨입니다. 아, 여기 켄싱턴 리조트 객실의 특징이 뭐냐? 이렇게 미니바, 스낵이 무료예요. 오, 팝콘도 있고 아몬드 초코볼도 있고 프링글스도 있고, 뭐냐 이거? 역시 켄싱턴 리조트가 최고야! <laughs> 와! 저녁 식사는 호텔 일 층 로비에 있는 애슐리퀸즈를 이용했습니다. 애슐리퀸즈는 이랜드에서 운영하는 프리미엄 뷔페 레스토랑으로 보통 뷔페 가지수가 오십에서 칠십 종이지만 이곳에서는 이백 가지로 압도적으로 많은 메뉴 수를 자랑해요. 애슐리퀸즈는 넓은 규모와 더불어 동선의 이동이 편리하고 깔끔하고 위생적으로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식을 포함 중식, 일식, 양식까지 고루 갖춘 다양한 종류의 요리들이 제공돼서 매우 만족스러웠어요. 애슐리퀸즈는 자주 갔어?
두 번 가봤어요.
아, 진짜?
응.
이게 켄싱턴 호텔에도 이렇게 애슐리퀸즈가 있으니까 너무 좋다.
너무 편리하고 맛도 좋고 왜 사람들이 많이 오는지 알 것 같아요.
어. 애슐리퀸즈의 대표 메뉴 피자도 냠냠! 골라 먹는 재미가 매우 쏠쏠하고 정말 음식들이 많아서 배 터져 죽는 줄 알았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다 보면 힐링이 되는 느낌이에요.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경주 켄싱턴 리조트에는 다양한 부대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편안하고 아늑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북카페와 켄싱턴 호텔 시그니처 상품부터 패션 잡화, 명품 브랜드, 리빙 소품들이 입점되어 있는 캐니샵, 또한 아이들을 위한 코코몽 키즈플레이 존이 로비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요. 코코몽 키즈플레이 존에서 아이들은 눈치 보지 않고 마음껏 뛰어놀 수 있습니다.
와우! 베이커리 카페 프랑제리도 있고, 프랑제리는 프랑스 정통 베이커리 브랜드로 강남 맛집으로도 매우 유명한 곳이에요. 참고로 프랑제리의 의미는 미식의 나라 프랑스와 빵집을 뜻하는 boulangerie의 합성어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빵이 있어서 뭘 먹을지 고민이에요. 프랑제리는 국내 고객의 입맛과 취향을 만족시키기 위해 트렌드에 어울리는 독특하고 다양한 빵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빵이 바로 켄싱턴 경주 사과빵입니다. 사과 모양이 매우 인상적인데 완전 맛났어요.
음, 크림도 들었어, 오빠. 크림치즈.
끼끼 귀요미. 초코머핀 한 조각 시켜놓고.
어, 맛있는데? 아, 진짜 맛있는데?
Aux Champs-Élysées, aux Champs-Élysées.
음.
켄싱턴 리조트는 경주 최고의 휴양지인 경주 보문관광단지에 있고, 도시가 품은 역사와 계절별 자연의 아름다움을 누릴 수 있어 색다른 여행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언택트 여름휴가를 계획하고 있는 가족 단위 여행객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경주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여기는
경주요!
우와하하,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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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빠야 빠야.